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하셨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에서 이끌어낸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날아다니는 것이나 걸어다니는 것이나 헤엄쳐 다니는 것이나 크기와 모양과 형상이 어떠하든지 신상들을 새겨 만들지 마라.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마라. 나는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며 몹시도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그들의 죄를 자녀들에게 넘겨줄 뿐 아니라 삼, 사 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그 죄를 벌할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내가 천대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성실로 대한다. 하나님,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거나 실없이 농담하는 데에 사용하지 마라. 나 하나님은 그 이름을 경건하지 못한 일에 사용하는 것을 참지 않을 것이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육 일 동안 일하면서 내 할 일을 다 하여라. 그러나 일곱째 날은 하나님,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다. 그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너희와 너희 아들, 딸, 너희 남종과 여종, 너희 집짐승, 심지어 너희 마을을 방문한 손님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육 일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안식일을 복되게 하고 그 날을 구별하여 거룩한 날로 삼은 것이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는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너희 이웃에 대해 거짓말하지 마라. 너희 이웃의 집이나 그 아내, 남종이나 여종, 소나 나귀를 탐내지 마라. 너희 이웃의 소유는 무엇이든 너희 마음에 두지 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 가지 계명, 우리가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십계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하나님을 제외하고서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있거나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욱더 우선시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요, 다른 어떤 것이 끼어들면 이 관계가 파괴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제 아내와 이런 부부 관계를 맺고 있는데 저의 아내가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거나 제가 누군가를 바라보고 있으면 이 관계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보다 더욱더 가치를 두거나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서는 그 관계가 온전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이러한 계명을 가장 먼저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욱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보다 더욱더 우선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끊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이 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세요. 우리가 우상을 만드는 이유는요, 무엇이냐면 우리의 탐심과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온전히 투영시킬 수 있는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탐심을 위해서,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욕망으로 만들어낸 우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보면 아버지의 죄가 아들에게, 그리고 삼 대, 사 대에 이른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을 통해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다라는 이러한 개념이 나왔는데요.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먼저 이러한 우상숭배가 하나님이 너무 가증히 여기는 것이다. 너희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러한 표현을 쓰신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버지가 우상을 섬기면 그의 아들이 그것을 바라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의 아들도 우상을 받아들이게 되고, 마찬가지로 그의 손자도 우상을 받아들이게 되므로 이러한 일을 하지 말라라는 경고의 메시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구원은요, 언제나 하나님과 우리의 이런 개인적인 관계 아래서 이루어집니다. 아버지가 신앙이 좋다고 해서 아들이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니고요. 아버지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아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반대로 아버지가 하나님을 미워한다고 해서 아들이 저주를 받는 것도 아닙니다. 이 개념을 분명하게 깨달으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계명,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히브리어에서요, 이름은 그 소유자의 전인격을 대표하고 품성과 지위 및 그 소유자의 전생애를 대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호칭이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호와의 이름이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그분이 이루어가는 역사, 그분 그 자체를 대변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 그의 이름을 장난처럼 나의 유익을 위해서 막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 그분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했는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이 말씀 앞에 멈춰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이 무엇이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육 일간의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제칠 일째 쉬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이라는 말은요, 원어적으로 보면 쉬다, 그치다, 억제시키다 라는 의미로 일체의 노동을 중지하고 쉬다, 모든 세상적인 일과 심신을 피곤케 하는 것들을 그치고 평안한 상태로 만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날은요, 나 혼자 지키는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이 지켜야 하는 날이고요, 우리의 소유물이 지켜야 하는 날이고, 심지어 어, 우리와 함께하는 그런 이방인들, 즉 열방이 다 지켜야 하는 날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우리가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는 날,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날이 안식이기 때문에 우리의 소유물도 이 날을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소유물이 나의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통제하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음을 고백하는 날이 안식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특별히 코로나 시기 가운데 이 안식일의 개념을 바르게 다시 한번 정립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부모는요, 히브리어로 아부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 아부는요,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윗세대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무엇이냐면 모든 윗사람들을 공경하라 라는 말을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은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까? 꼰대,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을 통해서요, 윗사람들을 경시하는 문화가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윗사람들의 문화와 그들이 살아온 삶, 그리고 그들의 생애를 존경하기보다는 자신이 중심이 돼서 살아가는 그러한 문화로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부모를 공경하라, 윗세대를 공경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메시지가 다릅니다. 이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섯 번째, 살인하, 살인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인한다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생명을 빼앗아가는 행위뿐만 아니라 그 고유한 인격과 또 그가 가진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무참히 박살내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즉 살인이란 단순히 사람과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죄악이고요. 또한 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을 멸시하는 엄청난 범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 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실질적인 살인뿐만 아니라 마음의 생각까지도 포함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러한 이웃들을 사랑하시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곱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세요. 여기서 이 간음이다 라는 단어는요, 결혼을 제외한 모든 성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이십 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세상은요, 이 성의 가치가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자신의 만족과 쾌락을 쫓아서요, 정말로 이제는 중학생, 아니요, 초등학생만 돼도요, 서로 교제를 하면 섹스를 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이 성을 그렇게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을 주신 그 바른 개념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문화, 세상의 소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단순히 타인의 물건을 몰래 훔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더 나아가 정신적으로 형제를 속이고 기만하는 행위, 그리고 형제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분깃이나 임금을 지불하지 않는 부도덕한 행위까지 모두 포함한 개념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는요, 이웃사랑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면요, 우리가 이웃의 그러한 물건, 도둑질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러한 탐심을 물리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거짓 증거란 법정과 같은 공적인 자리에서 사실을 감추거나 축소, 변조 또는 과장하여 진실에서 떠난 모든 말과 행동을 뜻합니다. 이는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거스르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웃에 대한 거짓 증거는요, 우리가 가장 쉽게 하는 그러한 어, 범죄입니다. 우리가 삼삼오오 모여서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다른 사람을 높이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이웃에 대해서 험담하고요, 거짓말을 지어내면서 그 사람을 내려까는 그러한 어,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합니다. 하지만 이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삼삼오오 모였을 때 해야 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그에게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악의 그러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십 계명입니다. 내 이웃의 짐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내 이웃의 집이란 이웃의 모든 소유물이나 이웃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리, 그리고 이웃의 모든 가족을 가리치는 포괄적인 그러한 개념입니다. 탐내다라는 것은요, 바라다, 열망하다라는 의미로 유익을 얻기 위해 소망하며 몹시 바라는 것을 뜻합니다. 즉, 이웃의 것을 탐내는 사람은 남의 것을 계속 부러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축복에 만족하지 못하고요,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이것은 정말로 중요한 범죄가 되는데, 왜냐? 이웃의 그러한 모든 것들이 포함되잖아요. 이웃, 이웃의 모든 것은 가정을 뜻합니다. 이 가정, 이 가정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초의 공동체의 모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태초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행위가 바로 이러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는 하나님 앞에서 매우 중한 범죄입니다. 이러한 일들을 멈춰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리해서 이야기하자면 십계명, 특별히 일부터 사 계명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지켜야 하는 그러한 약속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부터 십 계명은요, 우리 사이에서 지켜야 하는 그러한 약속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멈춰서 생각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설정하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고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를 통하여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바르게 실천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계명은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 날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